짐 로저스가 금과 은을 샀다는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것은 최근에 짐 로저스가 국내 언론사와 인터뷰를 통해서 밝힌 내용입니다. 인터뷰의 구체적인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음, 머니투데이나 한국경제신문 예, 기사 내용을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런데 짐 로저스는 왜 금과 은을 샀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그것은 바로 경제위기가 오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특히 짐 로저스는 미국이 위험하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천팔 년보다 더 큰 경제위기가 올 수 있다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내용은 제가 몇 달 전부터 꾸준히 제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있는 내용이기도 하죠. 미국 경제에 대해서 짐 로저스가 여러 차례 경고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짐 로저스는 미국 주식의 폭락을 경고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어느 시점에서는 미국 주식이 폭락할 수도 있다는, 엄청난 베어마켓이 올 수 있다는 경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짐 로저스가 금과 은을 매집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짐 로저스 회장은 금과 은을 어, 이전부터 어, 실물로 보유를 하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어, 금값과 은값이 조정기를 거쳤기 때문에 최근에 더 추가 매수를 하지 않았을까요? 뭐 그냥 제 예상입니다. 사실 한 달 전쯤 짐 로저스는 미국 언론과의 인터뷰 내용에서 어, 현재 미국 달러를 보유 중이다라는 그런 언급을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일본 주식이나 엔화는 전량 매도했다. 그리고 앞으로 금을 살 것이고 위안화로 갈아탈 것이다 라는 그런 계획까지도 밝힌 적이 있습니다. 짐 로저스는 달러를 사들이는 이유를 밝히기도 했는데요. 그것은 미국 주식이 폭락할 가능성이 너무 높기 때문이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폭락의 이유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인터뷰에서는 언급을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최근에 그의 책들 속에는 구체적인 내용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짐 로저스가 언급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는데요. 하나는 경제적인 이유, 하나는 정치적인 이유를 들 수 있습니다. 특별히 그는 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언급을 여러 차례 하게 됩니다. 어, 특히 최근에 그가 발간한 책에서는 어, 트럼프 대통령의 재선 성공 확률이 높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만약에 에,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에 성공을 하게 된다면 미국 증시는 어떻게 될 것인가? 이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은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짐 로저스는 트럼프 대통령의 재선과 미국 증시의 연관성에 대해서 나름대로 예상을 하고 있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서서히 윤곽들이 드러나게 되겠죠. 그나저나 저는 이번 주 월요일, 화요일 미국 증시가 급락을 하고 이번 주 내내 환율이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걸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짐 로저스의 예측이 너무 빨리 적중되는 것은 아닌가라는 그런 어, 놀람이었는데요. 특히 어제는 달러와 금값이 동시에 급등하는 현상까지 일어났었습니다. 물론 이렇게 단기적인 상황만 놓고 방향성이 이미 정해졌다라고 단정하기는 이릅니다. 어, 앞으로 미국 증시는 조정을 거친 후에 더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달러 가격이 안정이 되고 금값이 또 안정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장기적인 추세는, 이 장기적인 전망과 관련해서는 이 짐 로저스의 예측에 우리가 상당히 어, 주목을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상 코멘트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